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아멘. 자, 오늘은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로 보도록 합니다. 여기 보면은 입술의 열매라고 하는 말이 나옵니다. 입술의 열매. 열매는 먹기 위한 것입니다. 먹기 위한 것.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먹는다라고 하는 말은 곧 실제가 된다라고 하는 말이고, 실제가 된다는 말은 곧 생명이 되는 것을 뜻하는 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성경 창세기로부터 시작을 해서 계시록 완성할 때까지 사실은 먹는 것으로 시작을 해서 먹는 것으로 완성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 하반절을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사실은 영이요 생명이다. 결국은 먹기 위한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주님께서 하십니다. 따라서 생명이 되기 위해서 사실은 먹는 것이고, 이걸 다르게 말을 하면은 생명이 된 사람만이 먹을 수 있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로 오십칠 절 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로 오십칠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오십칠 절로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결국 하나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인데, 이 말씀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게 아니고, 그래서 머리로 이해하는 게 아니고 먹고 마심으로 생명이 되게 하는 것, 실제가 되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래서 입술의 열매, 그래서 열매는 먹기 위한 것인데, 먹기 위해서는 사실은 먼저 생명으로 거듭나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강조를 하고 있다. 그래서 먹는다라고 하는 것은 생명이 되기 위한 것, 곧 실제가 되기 위한 것이고, 먹고 실제가 되기 위해서는 그 전제가 사실은 결국은 먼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실 수 있는 실제를 누릴 수 있다. 생명을 누릴 수 있다. 자, 이 말씀이 바로 어, 입술의 열매니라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심으로 생명이 되고 실제가 되는 것에 대한 말씀을 하는 것이 바로 이 내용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입술의 열매를 누가 먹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누가 먹느냐. 자, 이어서 십육 절 봅니다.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아멘. 입술의 열매를 말하면서 이어지는 십육 절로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입술의 열매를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말인데 십육 절 상반절 보니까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이것도 문자적으로만 보면은 우리의 열심으로 말미암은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마라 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은 여기서 말하는 성을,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는 것은 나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새롭게 거듭난 영이신 그리스도, 새로운 생명 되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라고 하는 뜻입니다. 내가 아닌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그래서 너희에게 이른 말이 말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고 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영과 생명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반드시 영이신 그리스도가 출생해야 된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야 되고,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자들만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고 누릴 수 있으며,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입술의 열매를 드림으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제사, 여기서 말하는 제사는 산제사, 어, 이것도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너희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날마다 번제단에서 바깥들에 있는 번제단을 통과함으로, 십자가를 통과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왜? 하나님께서는 번제단을 통과하지 않은, 제단에서 불태워지지 않은 것은 결코 받지 않으신 것을 구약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법을 통해서 우리에게 예표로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날마다 십자가를 통과함으로 내가 아닌 우리 안에 새롭게 출생한 그리스도만을 드리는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받으시고, 이것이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적 제사라고 했을 때 이와 같은 제사, 결국은 내가 아닌 우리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는 것, 이와 같은 제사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로 말미암은 선이고 선인지 아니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선인지, 또 나로 말미암은 나누어 주는 선행인지 아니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선행인지, 우리의 모든 행함의 주체가 나로 말미암은 것인지 아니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인지를 우리가 분별하기 위해서 여러 번 강조 드립니다마는 영과 혼의 분별이 그만큼 중요하다.
극단적으로 말해서 영과 혼의 분별 없는 거듭남은 사실은 불가능, 불가능한 것이다. 상상임신과 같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것이 이와 같은 이유입니다. 아, 누차 말씀드리지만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을 보면은 어, 자기의 목숨을 불태울 정도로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하나님께 아무런 유익이 없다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결국 사람은 사랑이 없어도 그와 같은 행동을 할 수가 있는데, 그래서 겉으로 드러난 행위로만 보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의 중심을 보는 게 아니고 기뻐 받으시는 게 아니고, 결국은 그 행위의 주체가 나로 말미암은 것이냐 아니면 그 안에 출생한 죽었던 영이 새롭게 출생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보시고, 이것을 기준으로 사람들이 말하는 선과 악의 기준은 물론이고 생명이 있고 없음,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그렇지 않고의 기준이 바로 행위가 아닌 본질, 주체가 누구이냐. 사람들은 행함의 어떠함, 행함의 좋고 나쁨, 선과 악을 보지만 하나님께서는 선과 악을 보는, 선과 악의 행위가 아닌 행위의 어떠함, 곧 선과, 선이냐 악이냐를 보는 것이 아닌 선과 악의 행위의 주체가 누구이냐를 본다. 그래서 로마서 십사 장 이십삼 절 하반절에도 믿음으로 말미암지 않은 모든 것이 다 죄니라 라고 말씀을 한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람 사이에서도 나름 선을 행하지만 문제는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조차 하지 아니하는 것, 결국 그리스도로 말미암지 않은 것은 모든 것이 다 죄다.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만이 선이고 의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입술의 열매니라. 그리고 그 입술의 열매는 이어지는 십육 절 보니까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받으시느니라. 하나님께서 입술의 열매를 받으시는데, 그래서 이 열매, 이 열매를 먹는 주체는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 열매를 기뻐 받으시게 돼 있고, 이 입술의 열매는 결국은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위한 것이 바로 입술의 열매다라고 하는 것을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다. 참고로 입술의 열매가 나오는데 성경을 보면은 열매라고 하는 말이 네 가지 종류의 열매가 성경을 보면 나옵니다. 자, 첫 번째가 바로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구 절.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그 첫 번째가 바로 빛의 열매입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여기 볼, 여기에서 빛의 열매할 때 열매는 단수로 쓰였습니다. 단수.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라고 하니까 복수로 쓰일 법도 한데 여기서 열매는 단수로 쓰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주의를 해야 됩니다. 결국 모든 착함, 의로움, 진실 이러한 모든 것들이 결국은 하나가 되어야 된다. 여기에서 어떤 하나라도 빠지면 빛의 열매에 속하지 않는다. 그래서 모든 착함, 의로움, 진실 이 모든 것들이 하나가 됐을 때 바로 빛의 열매라고 할 수가 있다라고 해서 이 열매가 단수로 쓰였다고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첫 번째가 빛의 열매이고 두 번째가 의의 열매입니다. 두 번째가 의의 열매. 야고보서, 야고보서 삼 장 십팔 절 봅니다. 삼 장 십팔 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하나 더 봅니다. 의의 열매에 대해서. 자, 빌립보서 일 장 십일 절입니다. 빌립보서 일 장 십일 절. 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어, 히브리서 십삼 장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 십오 절 십육 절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이랬을 때 선을 행하고 서로 나누어 주는 것이 내가 아닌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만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마찬가지 빌립보서 일 장 십일 절 보니까 의의 열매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 원하노라. 아멘. 결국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영광과 찬송이 되기 위해서는 내가 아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모든 열매의 근본은 내가 아닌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가 의의 열매이고, 자, 세 번째가 입술의 열매. 오늘 본문 말씀인 입술의 열매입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십오 절에 말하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여기서 찬송의 제사가 개역 한글에는 찬미의 제사로 번역이 되어 있는데 찬송의 제사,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그래서 세 번째가 입술의 열매인데 여기서도 어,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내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찬송의 제사, 찬미의 제사를 드리는 것이 바로 입술의 열매이다. 그래서 내가 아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열매는 드려져야 됨을 말을 하고 있고, 이것이 바로 영과 혼의 분별 없는 거듭남은 어불성설이다. 불가능한 것이다. 사실은 이렇게 강조를 한 이유인 것입니다. 내가 드리는지 그리스도가 드리는지, 아무리 귀하고 착한 행동을 했다고 하더라도, 선한 행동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 주체가 그리스도가 아닌 나로 말미암은 것, 나로 말미암은 것이라면 그것은 하나님께는 그 어떤 유익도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되고, 모든 행함의 그 근본이 악은 말할 것도 없고 비록 선이라고 할지라도 내가 아닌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어야 함을 어, 모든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열매를 통해서 우리가 어, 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이건 역시 예수로 말미암아입니다. By Jesus Christ. 그래서 이 세 번째가 입술의 열매이고, 네 번째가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충성과 이십삼 절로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와 같은 성령의 열매를 금지할 법이 없다 말은 그 누구도 이와 같은 성령의 열매를 금지할 수 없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말하는 아홉 가지, 곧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렇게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오는데, 이 아홉 가지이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복수로 쓰여야 됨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열매할 때 열매는 단수로 쓰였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 아홉 가지 정도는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갖춰야 될 기본적인 것이지 않나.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와 같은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가 단수로 쓰여졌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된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는 열매는 모두 네 가지 종류의 열매를 계시를 하고 있는데, 그것이 빛의 열매와 의의 열매와 입술의 열매와 성령의 열매, 그렇게 이렇게 네 가지 열매를 성경은 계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참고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십칠 절 봅니다. 자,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자, 이 말씀은 우리가 읽어보면, 어, 알 수 있는 내용인데, 이 내용과 이어서 십팔 절로 자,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을 확신하노니, 이어지는 십구 절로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아멘. 자, 십칠 절로 너희를 인조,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라고 하면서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하면서 이것을 위해서 십팔 절 십구 절 보니까 이것을 위해서 기도하라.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라고 하면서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십팔 절 보니까 선한 양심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일, 이십이 절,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 말씀을 묵상을 할 때, 어, 살펴보았습니다만은, 양심에는 두 가지 종류의 양심이 있는데, 오늘 지금 본문이 말하는 선한 양심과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이 말하는 악한 양심이 있습니다. Wicked conscience. 오늘 말하는 선한 양심은 good conscience고, 아, 히브리서 십 장 이십이 절이 말하는 악한 양심에는 wicked conscience가 있는데, 이 말씀은 참고하면 될 거고요. 선한 양심에는 두 종류, 선한 양심과 악한 양심이 있다고 하는 것 이미, 이미 말씀을 드렸으니까 이것은 참고하면 될 것이고, 어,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하게 선하게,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 확신하노라 라고 하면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중보 기도를 하라 이 말씀이죠. 그리고 이어지는 십구 절로 내가 더 속히 너희에게로 돌아가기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한 번 더 말하면서 중보 기도해 주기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봅니다. 디모데전서 이 장 오 절. 자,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자, 여기 본문 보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아멘. 우리는 중보와 중보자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중보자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그렇기 때문에 중보 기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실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 말씀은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누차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빛의 열매, 의의 열매, 입술의 열매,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도 보았지만 우리의 모든 행함의 근본이 내가 아닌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by Christ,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 바로 우리의 행함의 근본이기 때문에, 이것이 거듭난 자들 그리스도인의 삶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말의 뜻이 결국은 그리스도가 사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가 사는 사람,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출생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내가 아닌 그리스도가 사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모든 행함의 근본은 내가 아닌 그리스도다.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성경의 핵심인데, 내가 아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사람들의 행함은 결국 사실은 겉으로는 사람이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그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가 하는 것이다. 그리스도가 하는 것이다. 그래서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중보자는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중보 기도는 예수만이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주장도 틀린 주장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는 기도가 사실은 어, 겉으로 보기에는 우리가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안에 새 생명 되신 그리스도가 하는 거기 때문에 결국은 그것을 중보 기도라고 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자적으로만 보면은 중보 기도는 오직 한 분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할 수가 있지만, 문자적으로만 보면은, 그러나 엄밀히 그 내용을 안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거듭나서 우리 안에 그리스도가 출생했기 때문에 겉으로는 우리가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안에 새 생명 되신 그리스도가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도 오늘 어, 히브리 기자가 말하는 것처럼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결국 중보 기도를 하라 이 말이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우리가 모든 일에 선하게 행하려 함으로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 확신하노니. 그래서 이, 이 말의 중, 어, 주체, 우리에게 선한 양심이 있는 줄 확신하노니, 이 모든 것의 주체가 결국은 우리 안에 새 생명 되신 영이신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구 절도 내가 속히 너희에게 돌아가기를 위하여 너희가 기도하기를 더욱 원하노라. 문자적으로는 여기서도 너희가 기도하기를 원하노라 라고 하니까 우리는 중보, 우리가 중보 기도를 하는 것 같이 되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우리가 아닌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신 그리스도가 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가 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 안에 있는 그리스도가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중보 기도를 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보자, 중보자와 중보를 구별할 수 있어야 되고, 중보 기도는 오직 문자적으로는 중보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할 수가 있지만 우리 안에 출생한 그리스도가 우리를 도구로 사용해서 기도를 하게 함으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역시 중보 기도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고, 이와 같은 사실에 근거해서 히브리 기자가 히브리서 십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 두 번에 걸쳐서 강조해서 우리에게 중보 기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합니다. 아, 기도합니다. 자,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살아내므로 하나님의 기쁨과 만족이 되고, 오직 중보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시지만 우리 안에 새롭게 출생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셔서 우리로 말미암아 역시 믿음의 선진들을 위한 중보기도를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해 주시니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